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5위입니다. 포크 6 이북 리더기는 가볍고 호환성이 뛰어나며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합니다. 해외 서적 구입에 어려움을 겪은 분들께 강력히 추천합니다. 책 읽는 즐거움이 더해졌습니다. 4위입니다. 크레마 페블 블랙 이북 리더기로 6인치를 즐기고 사은품으로 크레마클럽 60일 이용권도 받아보세요. 가격은 302,700원입니다. 3위입니다. 스코코 종이질감 액정보호 필름 세트는 우수한 품질과 가격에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것입니다. 자세한 내용은 링크를 확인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스코코 지문방지 저반사 액정보호 필름은 태블릿 사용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주는 제품입니다. 지문방지와 저반사 기능이 탁월해 항상 깨끗한 화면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설치가 간편하고 튼튼하여 내구성도 뛰어난 이 필름은 태블릿 사용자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1위입니다. 크레마 페블 6인치 이북 리더기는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이북 독서 경험을 한층 더 즐겁게 만들어줍니다. 가격은 28만원이며 링크를 통해 더 확인해보세요.